안녕하십니까. 경감승진 행정법 담당 성기호입니다. 오늘이 2024년 7월 31일입니다. 내일은 8월이 또 시작됩니다. 참 시간이 빠르죠. 올해 경감승진 시험 치른 그 이후부터 생각해 본다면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났지? 특히 우리는요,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을 보호하고자 하는 직업을 가진 경찰관이다 보니까 업무에 치이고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시간이 남들보단 한 두 배로 더 빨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특히 내년도 경감 승진 시험을 목표로 하고 있는 분들께는요, 더더욱 그러하죠. 정말 정말 마음속에 부담이 있는 거죠. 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있을 때 그 목표를 이루기 전까지는 정말 마음이 찝찝합니다. 그리고 살짝 두렵습니다. 내가 잘 할 수 있는 건지. 자, 그렇다면 내년도 경감 승진 반드시 합격하기 위해서 지금 한 반 정도 돌아간 이 시점에 동기부여하고자 이렇게 마이크를 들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지나간 시간을 한번 반추해 보면서요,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을 어떻게 잘 효율적으로 보낼 것인지를 다시 한번 계획 세우시면서 심기일전 해보시죠. 자, 장마, 무더위, 엄청나게 지금 고통스러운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거기에 더해서 공부까지 해야 되는데 공부가 만만치 않네, 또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지금 학원 강의에 의하면 네, 우리 입문 강의, 그리고 기본 강의, 그리고 사례 강의까지 끝났습니다. 그죠? 네, 그렇다면 이제 9월 달부터는 현장 모의고사가 진행될 건데, 이 현장 모의고사 9월, 10월, 11월, 12월 올해도 네 번에 걸쳐서 네, 매달 자신의 실력 테스트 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실시될 겁니다. 현장 모의고사 잘 응시하시고, 그리고 또 그 현장 모의고사에서 어느 정도의 성적을 내시는 분들은요, 거의 100% 합격입니다. 매년 그랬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나중에 있을 그 모의고사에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을 내고, 그리고 내년도 실제 시험에서 합격권 안에 들기 위해서는 지금 한번 자신의 위치를 되돌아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나간 시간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이 늘 중요합니다. 지금 내일부터 8월 달입니다. 그렇다면 8월 달, 9월 달 잘 보내셔야 되는데, 한번 우리 지나온 시간을 되짚어 본다면 1월 달에 승진시험 치고 2월로 한번 가본다면요. 네, 올해 2월 입문 강의 정도 했습니다. 전체적인 행정법의 네, 전반적인 내용들을 우리는 개관했고요. 그리고 입문 강의 때 우리는 1000피스 퍼즐 맞추는 단계일 거다. 쉬운 부분부터 맞추자. 그리고 어려운 어려운 부분부터 수렴해 가자라고 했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는요, 한 1000피스 퍼즐 중에요, 한 800피스는 맞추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1년 동영상 듣는 분들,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던 분들, 우리 학원 관계자분들 말씀 들어보니까 그 동영상에 표시가 되어 있다 하더라고요. 상위 20%, 수강률 100%라더라고요. 그런데 전체 평균 수강률 하면 한 50%가 잘 안 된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강의 듣는 분들은 또 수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또 그 강의 듣는 분들 중에 또 합격하시는 분들은요, 극소수죠. 그렇다면 최소한 강의 잘 들으셔야겠다. 우리 잘 본다면 뭐 입문 강의, 기본 강의, 사례 강의 식으로 진행되는데 우리 3월달, 4월달, 한 5월달까지 넘어갔습니다. 이때 기본 강의를 했고, 그리고 이때 거의 한 100강 정도 됩니다. 그리고 조금 늦게 시작은 했지만 6월, 지금까지 7월로 생각해보죠. 네, 그러면 사례 강의 진행되었습니다. 사례 강의 대략 한 70강 이 정도. 네, 각 1강당, 한 강당 평균 한 3, 40분 정도 되는데 저기까지 다 들으신 분들 상위 20%, 수강생들 중에 한 20% 정도는 다 들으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다면 지금 다 들으신 분들은 다시 무한 반복하시면 되지만 만약 이 시점에서 아직까지 강의도 안 들었네. 그죠? 그렇다면 네, 이 강의 한 강당 한 30분 정도 되는데 도식적으로 나타내 본다면요. 네, 한 5, 60시간, 그죠? 뭐 100강 정도 한다면 뭐 넓게 잡아서 60, 70시간 뭐 이렇게 한번 잡아본다면요. 우리 하루 24시간 치고 12시간으로 친다면 오늘 만약에 진짜 내가 속된 말로 미친 듯 한번 강의 들으면서 정리해 보겠다라고 한다면요. 네, 일주일 정도 다 듣지 않을까. 사례 강의도 뭐 아무튼 통틀어서 한 2주간 집중적으로 한다면 강의 다 듣지 않을까라는 부분이죠. 즉 우리 행정법 어려운 과목입니다. 스스로 독학하신다는 분도 계시지만 만약 독학이 힘들어서 지금까지도 행정법이 뭐가 뭔지 모르겠다, 또 강의 수강해놓고 아직까지 강의를 다 듣지 못했다라고 하면요, 지금 집중적으로 들으셔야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또 혹여 우리 연회원분들은 계속 반복해서 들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죠? 네, 그렇다면 내가 항상 외우고 있는 어떤 단문들, 사례들 중에서도 특히 안 외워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개인마다 다릅니다. 뭐 어떤 분은 A 단문이 안 외워져. 그럼 어떤 분은요, 나는 A 단문은 잘 외워지는데 B 단문이 잘 안 외워져. 이럴 때는요, 그 해당 강의 가서 다시 한번 조금 빠른 속도로 들으시면서 복습하시는 거예요. 강의 첫 번째 들을 때보다 두 번째 조금 반복해서 듣는다면, 그렇다고 이 강의를 계속 반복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시간이 없는데. 강의 듣는 시간도 시간이 많이 잡아먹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시점에서 단문에서 확실히 알고 있는 것들은 계속 무한 반복하시면 되고, 그죠? 이거 우리 단문 정리했던 부분이고, 이 단문 정리했던 이 내용 중에 예를 든다면 우리 내년도 특 A급 단문 특별권력관계 약술하시오. 누구나 다 외우고 있죠. 근데 또 조금 예외적 승인 약술하시오.
두 문자 바로 안 떠오르시는 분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요, 지금 현재로서 두 문자 정도 못 외우고 있는데 그 수많은 두 페이지, 세 페이지를 어떻게 써? 그죠? 항상 우리 1000피스 퍼즐 맞춘다는 관점에서 조금씩 조금씩 살을 붙여서 지금 강의하고 있었고 이미 이제 사례 강의도 끝났다라는 부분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 하다못해 또 한번 내어보겠습니다. 경찰관 직무집행법상 위험 방지를 위한 출입 약술하시오. 전체 목차야. 뭐지? 혹여 강의를 안 들으신 분들이라도 만약에 본인 스스로 독학했다 하더라도 전체 목차 떠오르십니까? 우리 주관식은 글짓기나 다름없습니다. 그죠? 그 글짓기 주제가 행정법일 뿐이지 또 어려운 법학 과목일 뿐이지 글짓기라고요. 그렇다면 정치하게 목차 구성할 수 있는지, 목차 구성을 했다면 그 목차에서 외웠던 그 두 문자를 토대로 내용들 쓸 수 있는지를 자꾸 체크하셔야겠다. 따라서 첫 번째 단계 전체 두 문자들 잘 외우고 계신지 체크하셔야겠다. 그리고 이 내용들을 우리는 단문 강의, 기본 강의라고 하면서 하나하나의 테마를 정리했고, 이 단계에서 내가 조금은 쓸 수 있는 자신 있는 단문이 있는 반면 자신이 없는 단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단문들만큼은 내가 이건 잘 이해를 못하겠네 하면 기본 강의, 그 해당 강의에 항상 강의마다 제목이 쫙 적혀 있죠. 그 강의만 다시 한번 빠른 속도로 좀 뭐 1.5배속 뭐 이런 스피드로 다시 들으시면서 복습을 하시면요, 더 더 더 자기 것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려 봅니다. 네, 그래서 우리 강의 수로는 100강, 70강 이거 언제 해? 또 이렇게 지금 강의를 아직 안 들으신 분은 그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 정말 자신의 이 시간을 잘 한번 쪼개어 보시죠. 지금 또 여름이라고 여름 휴가는 언제 가지? 해외로 갈까? 뭐 어쩔까? 내년에 가시죠. 내년에 학교 가고 더 홀가분한 마음으로 가족들과 멋진 휴가 보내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그 휴가 가실 시간이라도 쪼개어가지고 하셔야겠다. 우리 재수, 삼수 지나면요, 정신적인 비용, 물질적인 비용 2배, 3배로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년 1월 달에 모든 걸 끝내겠다라는 각오로 지금 내일부터 시작되는 8월 달 다시 한번 심기일전 하시면서 전환점 삼아서 지금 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동기부여 되셔서 8월 달부터는 계획을 다시 한번 잘 짜보시자. 사례 강의까지 다 들으신 분들은 또 해당되는 부분 계속 복습해서 보면 되겠지만 강의마저 듣지 않으신 분들은요, 강의부터 또 빨리빨리 수강해서 전체 내용을 정리해 두자라는 거죠. 네, 우리 독학 쉽지 않습니다. 예, 또 혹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독학하시는 분들 한번 자신의 위치를 되돌아보세요. 내가 연초에 책을 씹어먹을 정도로 이 책 좋냐 저 책 좋냐 열심히 책은 많이 모아놓았지만 제대로 하나 본 게 있는가? 라고 했다면요, 빠른 속도로 빨리빨리 강의 듣고 정리하셔야겠다. 여기 칠판에 미리 적어놓긴 했습니다. 자, 우리 추석 연휴 지난 후에 2024년 9월 22일 날요, 우리 경감승진 1회차 현장 모의고사가 진행됩니다. 항상 모의고사 9월달, 10월달, 11월달, 12월달 이렇게 4회에 걸쳐서 현장 모의고사 진행하면서 행정법 진도를 잘 쪼개어서 최종 단문 사례 복습을 할 건데요. 그 이전까지 네, 경감승진 제1회 현장 모의고사가 이때 실시되는데, 이때까지 내가 조금의 이 현장 모의고사 때 답안 어떻게 쓸지 한번 미리 테스트 받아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때까지 단문 사례 한번 완벽히 총정리해 보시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이 8월 1일이라면요, 한 50일 정도 남았네, 이렇게 생각하시죠. 데드라인을 만연히 내년 1월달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데드라인을 좀 앞당기자. 데드라인을 9월 20일. 네. 그 다음 또 그 다음 데드라인은요, 경찰의 날 10월 21일, 그때 또 한 2회 모의고사 정도 보겠네요. 그죠? 네. 단계 단계별로 조금씩 조금씩 나의 지식을 쌓는다면 내년도 충분히 합격한다. 그래서 항상 초년차, 그죠? 처음 시험 응시하시는 분들이 합격률이 높아요. 이유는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잘 따라 하시거든요. 근데 재수 삼수 하시는 분들은요, 에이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요것만 하면 되고, 그리고 시험도 안 보시고 그래요. 데드라인도 안 잡으시니까 이 9월 22일까지요 또 어영부영 시간 또 보내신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절대 안 된다. 지금 갈수록 갈수록 어려워지는 시험이 우리 경감승진 시험이다 라는 거죠. 솔직히 네, 계속 계속 어려워지는 이 시험에 만연히 이 정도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는 절대 합격하지 못한다. 따라서 다시 한번 심기일전 해보시자 라는 측면에서 오늘 또 이렇게 잔소리 덧붙이고 있는 겁니다. 암튼 네, 우리 3, 4, 5 기본 강의 100강 들었다. 이것도 또 평균적으로 보니까 한 5, 60% 이렇게 들으셨다 하더라고요. 우리 수강생 분들의 그 수많은 수강생 분들의 절반은요, 지금 기본 강의도 다 못 들으신 분들 많다 이 말이죠. 솔직히 바쁘기도 하고 여러 많은 가정대소사 또 회사에서의 일 많긴 하지만 만약에 내년도 1월달 시험 목표로 강의 수강하신 거 아닙니까? 그죠? 또는 내후년을 위해서 미리 공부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분들도요, 지금 다시 한번 마음 다 잡으시면서 네, 미리미리 공부해 둔다면 내가 도전하는 첫 시험에 반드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암튼 네, 이때 단문 정리했고 사례 강의 때 말 그대로 단문을 토대로 사례 정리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입문 강의 때 늘 했던 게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특별권력관계를 예를 든다면요, 입문 강의에서는 행정주체와 행정객체인 이런 국민 갑, 행정청 뭐 이런 과의 관계에 있어서 법이 지배하는 관계가 아니라 권력이 지배하는 관계, 이게 특별 권력 관계라고 종래 이렇게 불렀다라고 했었다. 이런 정도의 설명이었죠. 입문 강의 때는. 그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뭐다? 더 행정청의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공무원이나 그다음 교도소에 있는 어떤 재소자, 이런 사람들이 이런 관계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공무원이다 보니까 특별권력관계, 특특특A급의 단문이고 사례다. 경감승진에는 희한하게 특별권력관계, 다른 경감부시험이라든지 이런 데는 다 등장했는데 우리 경감승진시험에는 등장하지 않았네. 따라서 특별권력관계 단문 특A다 라는 거죠. 지금 이 단계에서 특별권력관계 전체 목차 외우지 않았다면요, 이건 정말 큰일이죠. 스스로 머리 쥐어박고 다시 한번 구구단 외우듯이 두 문자 외워야 되는 거죠. 예, 특별권력관계 약술하시오 단문으로 나왔다면요, 특별히 인상적으로 가는 기차 특인행, 그죠? 송소종래 특세, 저 여동생 이름까지도 얘기하면서 두 문자 외웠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면 이런 특별권력관계는 특색은 포기사야. 근데 오늘날 인정 가능해? 문학 판검, 그쵸? 학설 전개기수긍, 지금 제가 말한 대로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 오늘날은 권력이 지배하는 관계가 아니라 법이 지배하는 관계가 되었어. 그래서 오늘날은 특별 행정 법관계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성소종래 특색으로 정리하는 거죠. 이것도 굳이 적어본다면 성소종래 특색. 특별 권력관계의 특색이 포기사라면 특별 행정법관계의 특색은요, 유기사네, 뭐 이런 식으로 정리했던 부분이죠. 아무튼 특별 행정법관계는 내부적으로 자율권을 가지는 관계다. 의 간단히 쓰고 규동, 달탈, 이것도 다 두 문자로 외웠던 부분이었던 거죠. 네, 이것을 바탕으로 단문을 쓸 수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 이것을 외웠다면 이제 나중에 현장 모의고사 때는 실제 답안지에 어느 정도 초안지 대충 써놓을 건지 뭐 기타 등등의 이제 실전에서의 요령들 이제 말씀드릴 거다라는 거죠. 이것도 외우지 못한 분들에게 현장 모의고사 때 또 다시 한다면 그때 또 현장 모의고사 때 공부 또 막 하실 거란 말이에요. 복습, 복습, 복습하시기 위해서 이 전 단계로서 우리 8월달, 그 다음 또 9월달, 하다못해 여기 9월 22일까지는 우리가 이미 배운 내용들 다 정리해보자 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단문에서 또 정리했다면 사례 강의 때는요, 특별권력관계 케이스로 나올 수 있는 버전이 두 가지더라. 그렇죠? 공무원이 소송 제기했다. 소송 제기 적법한가에 있어서 전제조건으로서의 사법심사 가능성의 문제, 그 다음 또 단문을 가장한 케이스 문제, 이런 것들도 이제 분류해봤던 부분들이죠. 암튼 네, 하나하나의 테마들을 가지고 이제 사례 강의까지 다 들었다면 단문 쭉 정리할 때 이건 오로지 단문용이네. 아니네. 이거는 단문 특의 케이스 특의이네. 그 다음 또 어떤 거는 이건 단문이 나왔으니까 오로지 케이스용이네. 이제는 강의 다 들으셨다면 본인 스스로 선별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것을 기준으로 복습을 해두시고, 그리고 또 하나하나의 이제 테마들을 막 외울 건데, 예외적 승인 전체 목차요. 외우지 못했다면요, 두 문자 외우셔야겠죠. 일단 또 두 문자 외웠다면요, 이 예외적 승인 왜 예를 듭니까? 어이구, 비교됩니다. 김성효 경위님, 뭐 이렇게 이름까지 막 얘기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어이구, 성효야, 비교된다, 비교돼. 그죠? 누구랑 비교된다고요? 공부 잘하는 사람들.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명재, 이명재 경위님하고 구별되네. 하다못해 뭐 박근무, 근무랑 비교되네. 뭐가 비교된다고요? 공부 차이가. 그래서 전체 어이구 성효야 비교된다. 명재, 근무랑 공부 차이가 비교되네. 전체 목차 다 외웠는지 1단계. 그렇다면 의, 구, 성, 효 이런 것들이 뭘 뜻하는지 또 알고 계셔야 되겠고, 그렇다면 이 외운 두 문자를 바탕으로 내용 정리하셔야겠죠. 아무것도 머릿속에 사전 지식이 없다면 단문 외우기 힘들단 말이에요. 하지만 강의 때 다 말씀드렸습니다. 예외적 승인도 케이스에도 등장했죠. 그래요. 우리 제일 대표적인 강학상 허가는 기속행위라고 볼 수 있지만 예외적 승인은 재량행위더라. 뭐 이런 거죠. 네, 아무튼 그런 특수한 내용과 관련된 부분들이 다 케이스에서 연결되는 부분들인 거고, 여튼 하나하나의 테마들 이제 와서는 결국은 단문들 잘 외우고 있는지, 또 그 단문들 복습함에 있어서 아, 요거는 케이스용이었지. 그러니까 케이스 어떤 것들은 목차 두 문자까지도 정리했었던 부분이었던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점 잘 살피셔가지고 다시 한번 잘 복습하시고, 내일부터가 8월 1일입니다. 네, 우리 올해 경감 승진 시험 치렀고 합격자 발표된 그 즈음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십시오. 주위에 합격한 사람들, 또는 내가 또 불합격했으니까, 또는 새롭게 공부 시작하시는 분들, 내년에는 꼭 합격자의 저 영광을 내가 누려야지 라고 하시면서 경감 승진 어떻게 공부해야 될 것인지, 주관식은 어떻게 접근해야 될 것인지 하다못해 책 씹어먹을 정도의 의욕이 넘치셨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오, 내가 더위에 지쳤나? 내가 반 정도 포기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요행을 바라고 있는 건가? 심사가 되려나? 근속이 되려나? 또 하다못해 그것도 안 된다면 시험 봐야 되나? 시험을 본다면 내가 아는 것만 나오겠지. 이런 안이란 또 생각을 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암튼 우리 내년도 경감 승진의 합격을 목표로 지금 열심히 매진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요, 지금까지 잘해 오신 분들은 그 방식대로 그대로 자신의 시간 잘 통제하시면서 무한반복 복습하시고요. 혹여 내가 조금 미진하여 사례 강의, 하다못해 기본 강의가 조금 수강 못했고 아직까지 머릿속에 잘 남지 않는다면요, 하다못해 저희 연회원 분들은요 빨리빨리 수강하시라. 그리고 또 모르는 과목, 모르는 어떤 테마들에 대해서는 그 강만 발췌해서 또 빨리 한번 다시 들어보신다면 완벽히 자신의 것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죠? 자, 무덥습니다. 그 다음 또 이제 장마도 지나가려고 하니까 정말 올해는 뭐 찜통더위라고 하는데, 자, 피서가 따로 피서가 아니죠. 밖에 나가봐야 덥고 힘들고 시원한 집 또는 시원한 독서실에서 네, 공부하는 게 피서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공부가 잡념이 많으니까 또 쉽지 않긴 하지만 다시 한번 저의 이 영상을 들으시면서 심기일전하셔서 내일부터 2024년 8월 달이네. 2024년 11월 달, 12월 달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요. 다시 한번 본인의 계획을 세우시고요. 주관식 과목이 경감승진에서는 합격의 관건이다라는 거죠. 우리 솔직히 뭐 인사고과는 또 본인이 하는 대로, 또 하다못해 객관식은 밑에 계급부터 공부한 과목이긴 하지만 주관식은요, 정말 정말 이거 외워야 되고 또 외운 거 또 까먹으니까 무한 반복해야 되고, 정말 부지런한 사람, 정말 노력이 뒷받침되는 사람이 합격의 영광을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심기일전 하셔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8월달 잘 한번 시작해 보시고, 데드라인은 어디로 잡는다? 9월 22일이 시험날이니까 21일까지 잡아보시죠. 강의가 조금만 못 들으신 분은 빨리빨리 들으시고, 그렇죠? 또 하다못해 독학 하시는 분들은 그 독학 하는 거에 제대로 잘 하고 있다면 계속 하면 되지만 아니라면요, 강의의 도움이라도 받으셔야겠죠. 빨리 내가 행정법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해놓고 어느 정도 외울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어야 이후에 하반기를 잘 보낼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아무튼 데드라인 이날로 잡아서요. 네, 단문 사례 완벽히 한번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완벽이라는 단어가 참 애매한 단어긴 하지만 자기 스스로의 계획에 삼아서 내 현재의 위치보다 조금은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자신감 얻을 수 있도록 시간을 잘 안배하셔서 네, 8월달, 9월달 잘 보내보시기 바라고요. 현장 모의고사 때 또 여러분과 대면해 보면서 하나하나의 내용들을 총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제일 1회차 현장 모의고사, 이때가 또 가장 중요한 스타트이기도 합니다. 여튼 전날까지 50일이 남았는데 시험 50일 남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남은 이 기간 동안 다시 한번 사례 단문 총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사례 단문 시간 좀 이렇게 여유 있게 50일 이렇게 잡고 총정리해 볼 시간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절호의 기회다 생각하시면서 무더운 여름날 네, 좀 에어컨 전기세 조금 들여가면서 에어컨 트시고 또는 시원한 독서실 가셔서 한번 50일을 잘 보내보시고요.
1회차 현장 모의고사 때 정말 자신감 넘치는 여러분들과 얼굴 대면하면서 행정법 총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